안녕하세요. 아맞따의 랩세입니다. 와, 진짜 힘들죠? 정말 공부하는 게 보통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 화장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를 공부하면서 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시험에 붙겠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정말 열심히 하니까 어느새 낯설고 어려웠던 그런 용어들도 또 외워지기도 하고 좀 친숙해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합격이라는 그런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저희 강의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 모두 다 합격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십구 강 시작할게요. 네, 이제 정말 어려운 그런 성분들은 끝났어요. 끝나고 이제, 이제 법적으로 조금 들어가 볼게요. 이번 십구 강을 통해서도 또 암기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조금만 우리 힘을 내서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십구 강에서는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 내용 안에서 화장품의 원료와 종류와 특성, 화장품의 포장의 표시 기준 및 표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실 거예요. 이제 이 고시되어 있는 법들에 관한 내용들이 이제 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좀 초-, 초점을 맞춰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화장품의 포장의 표시 기준 및 표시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이 식약처에서는 화장품 저-, 전성분 표시제라는 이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왜냐하면 이 전성분을 다 표시를 해놔야지만 소비자의 알 권리가 보장이 되겠죠. 그리고 혹시 만에 하나 부작용이 발생을 하면 원인을 파악하는 데도 물론 당연히 도움이 되고, 전성분을 다 쓰기 때문에 이 생산자, 제조업자들이 아무거나 거기에다가 다 집어넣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한 소재를 사용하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품 전성분을 어떻게 표시해야 되는가? 화장품에 사용되어 있는 그 성분들을 어떻게 표시할 것인가에 대한 법적 법령들을 좀 살펴볼게요. 자, 이거는 기본은 화장품 성분을 표시한 기본은 한글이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당연히 그러겠죠. 물론 영문을 표시할 수 있는데요. 영문만 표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한글이 기본이어야 되고, 영문을 표시하시고 싶으시면 한글을 같이 한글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영문을 표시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화장품 성분 사전이라는 게 있어요. 대한화장품협회에서 만들어 놓은 성분 사전. 그래서 그 사전 안에 나와 있는 한글 명칭을 기본으로 해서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표시를 해야 될까요? 먼저 글자 크기는 오 포인트 이상 되어야 된다. 글자 사이즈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글자 포인트가 정해진 부분이 있었죠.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네, 그 동의서를 구할 때, 개인정보 동의서를 구할 때 그때는 이제 구 포인트 이상이었다는 거. 그리고 이 성분 표시는 오 포인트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 네, 이런 점들은 이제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기 쉽겠죠. 숫자들은 다 시험에 내기 쉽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사용 함량이 많은 것부터 기재를 해야 됩니다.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가장 많이 들어간 게 첫 번째, 그 다음 건 두 번째, 그 다음 거는 세 번째, 이렇게. 그런데 일 퍼센트 이하로 아주 미량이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소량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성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착향제, 착색제, 색소, 그 다음에 향료, 이런 것들은 그냥 순서 상관없이 그렇게 기재해서 표시하시면 돼요. 여기 제가 정말 깨알같이 올리미아랩의 화장품 성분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가 정제수. 대부분의 화장품들은 다 정제수로 시작합니다. 정제수가 일 번, 그 다음에 글리세린이 보통 이제 이 번인데 여기는 정제수. 정제수가 가장 많이 들어갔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개열등 줄기 추출물, 그 다음에 털민들레 추출물, 부틸렌 글라이콜, 그 다음에 글리세린, 프로판다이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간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이제 뒷부분으로 들어가면 이제 일 퍼센트 이하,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성분들인데, 그거는 그냥 제조사들, 제조업체의 편리에 따라서 그냥 상관없이 기재하고 표시하면 됩니다. 만약에 혼합된 원료예요. 혼합된 원료라면 개별 성분의 명칭을 기재 표시하셔야 합니다. 각각 한 가지만 딱 쓰면 안 되고 그 어떻게 뭘 혼합했는지 그것들을 각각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색조 화장용, 눈 화장용, 두발 염색용, 손 발톱용 제품, 얘네들은 다 공통점이 뭐죠? 색조가 들어간다는 거죠. 색조. 그래서 호수별 착색제, 우리 색조 부분에서 이 부분 공부하셨죠? 이게 다 다르게 사용됐을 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이 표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시 다음에 모든 착색제 성분을 함께 기재 표시하셔야 합니다. 네, 이 착색제 요거 중요하죠? 자, 향료가 들어갔어요. 착향제, 그 향료 부분에서 배우, 배우셨죠? 네. 알레르기 유발 성분, 이제 뒷부분에서 또 나오고 앞에서도 배우셨겠지만 뒷부분에도 나와요. 알레르기 유발 성분 이십오 종이 있어요. 스물다섯 개. 요 스물다섯 개는 향료로 표기할 수 없다. 이미 우리 향료 부분에서 이 부분 배우셨죠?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향료로 표기하셔야 됩니다. 알레르기 유발 성분만 따로 표시해 둬야 된다는 거. 그래서 향료로 표기가 되면 이거는 아니라는 거. 뭐 리날룰, 리몬넬 이런 성분들이 있었죠. 그런 것들은 향료로 표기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은 산성도, 피에이치 조절 목적으로 사용된 성분들이 있겠죠. 그 성분을 쓰는 것이 아니라 중화 반응에 따른 생성물 또는 비누화 반응을 거쳤으면 비누화 반응에 따른 생성물로 기재하고 표기를 하셔야 합니다. 네, 요것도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죠. 이렇게 빈칸 채워넣기도 하고 또는 중화 반응에 따른 성분으로 표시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객관식으로 출제된 그런 모의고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성분을 기재 표시할 경우에 만약에 이제 다 썼어요. 그럴 때 영업자로서 정당한 이익을 침해할 우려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영업자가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근거자료를 제출을 하고, 그리고 식약처장이 그거를 인정을 하면 그때는 기타 성분이라는 걸로 기재하거나 표시할 수 있어요. 그 성분을 직접적으로 쓰지 않고 기타 성분 이렇게 예외가 되는 조항이기 때문에 이, 이 조항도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본이 되는 거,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전 성분은 무조건 다 표시가 돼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기본을 근간으로 어떻게 표시를 해야 되는지 그런 점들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화장품의 기재 표시 사항을 한번 보실게요. 어, 먼저 기재하고 반드시 표시해야 되는 사항들에 대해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식약처장이 정하는 바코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이제 제가 박스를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바코드가 나와 있죠. 바코드, 이 바코드를 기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십오 밀리리터 또는 십오 그램 이하의 제품, 굉장히 작은 용량이죠. 또는 견본품, 샘플들, 비보, 비매품, 시공품, 그, 그 이렇게 해볼 테스터 제품들, 이런 것들은 생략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 십오 밀리리터 이하는 이게 너무 그 바코드가 들어가기에 너무 좀 작죠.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기능성 화장품의 경우에는 심사받거나 보고한 효능, 효과, 용법, 용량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돼요. 이게 일 차 포장에 들어가도 되고 이 차 포장 들어가도 되고 또는 이렇게 인서트지로 어, 이렇게 설명서 이렇게 이런 것들로 이런 것들이 다 표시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능성 화장품이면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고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성분명을 제품 명칭의 일부로 사용한 경우, 예를 들어 뭐 티트리 토너 뭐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소비자가 그 티트리 토너를 보는 순간 아, 이 안에는 티트리가 들어있겠구나라고 누구나 다 예상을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성분은 반드시 함량을 써 놓으셔야 됩니다. 네.
당연히 방향 제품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외가 되겠어요. 인체세포나 조직배양이 들어간 경우에도 그 함량을 고시하셔야 되고, 천연 제품이나 유기농 제품으로 표시 광고하는 경우에도 그 해당 원료, 천연과 유기농의 함량, 그거를 고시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수입 화장품이라면 제조국 명칭, 제조회사명, 소재지 이런 것들을 다 쓰셔야 됩니다. 기능성 화장품의 경우에는 질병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님이라는 이 문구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면 소비자들이 흔히 오인할 수 있어요. 아, 이거를 바르면 진짜 드라마틱하게 내 피부에 어떤 변화가 생길 거야. 내가 겪고 있는 문제가 모두 해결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나 화장품은 절대로 의약품이 아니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의약품이 아니라는 거를 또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로 하여금 오해를 사지 않도록 이 문구를 집어넣어야 돼요. 자, 보존제를 반드시 표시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보존제 함량을 표시해야 되는 경우, 영유아용 어린이 제품, 제품류, 영유아용 어린이 제품. 자, 이거를 표시 광고하려면 반드시 보존제 함량을 표시해야 됩니다. 함량. 어떤 보존제가 들어갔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얼만큼 들어가 있는지 그 함량까지도 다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어린이 피부는 성인 피부하고 다르게 굉장히 민감하고 또 잘 보호해줘야 되죠. 잘 지켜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혹시 만에 하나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보존제 함량 이런 것들도 다 표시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기능성 화장품을 기재하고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자, 기능성 화장품으로 우리가 이제 고시를 해서 인정을 받았어요. 그러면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글자를 기재 표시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화장품법 제십 조 제일 항 제팔 호에 근거해가지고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글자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어, 기, 그 식약처에서 이 로고 모양도 만들어놨는데요. 이거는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요 표시가 있으면, 아, 이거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기능성으로 인정을 받았구나, 이런 것들을 소비자들이 조금 더 인지하기에 좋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아까 이제 조금 전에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을 받은 그런 제품들의 경우에는 질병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의약품이 아님, 이 주의문구를 반드시 기재해야 된다는 점. 왜냐하면 아토피나 여드름, 또 튼살을 여-, 완화시키는 거, 또 탈모 증상 이런 것들을 완화시키는 그런 어느 정도의 기능을 가진 화장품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의약품이 아니라는 표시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자, 뭐 도안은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도안은 그 각자 화장품에 맞, 그 화장품 케이스에 맞게 뭐 배율을 잘 조절해서 집어넣으면 되고요. 인쇄 또는 각인 등의 방법으로 표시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뭐 상식적인 이야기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기능성 화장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의약품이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알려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 어떤 기능성 화장품이다. 이거를 기재에 표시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박스에는 어, 이 로고는 들어가 있지 않는데요. 여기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이것이 고시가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네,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네. 이렇게 표시가 되면 아, 이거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기능성 화장품을 인정을 받았구나, 이런 것들을 소비자들이 인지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부분입니다. 물론 화장품 전성분 표시제에 따라서 모든 성분이 다 고시가 돼야 되긴 하는데요. 생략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야겠죠. 네, 언제나 그 수많은 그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다 고시하고 주의사항이고 이런 걸 다 쓰려면은, 어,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생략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 먼저 포장이 오십 밀리리터나 또는 오십 그램 이하일 때, 이것도 소포장이죠. 사이즈가 이제 좀 작아요. 그럴 때는 생략할 수 있어요. 전 성분을. 그리고 견본품이나 비매품, 테스트용이나 샘플 같은 경우 판매 목적이 아니죠. 그런 경우에는 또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략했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제 소비자가 전혀 몰라야 되냐? 아니에요. 그 포장 용기에만 생략할 수 있는 거고요. 전성분을 제공할 수 있는 전화번호나 또 홈페이지 주소, 기재한 책자 이런 것들은 매장에 비치해야 합니다. 온라인의 경우라면은 이런 것들에서 이 다 고시할 수가 있잖아요. 표시하고 기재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온라인이라면 그 사이트에 다 이 전성분을 포함시켜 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이게 감춰지는 게 아니에요. 작다고 해가지고 네. 따로 이렇게 어, 설명서처럼 이런 책자들을 옆에다가 비치해야 된다는 거, 그 점도 알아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재나 표시가 생략 가능한 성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전성분을 표시해야 되는 것은 기본인데 그 성분 중에서, 성분 중에서 생략이 가능한 성분이 있을 수 있죠. 어떤 거냐? 제조 과정 중에 제거가 돼요. 휘발성 물질 같은 거 있죠. 이제 제조를 하다 보면은 그 휘발성 물질들이 사라져요. 그래서 최종 제품에는 없을 경우에, 네, 처음에 만들 때 원료 자체에는 그 있었지만 이게 휘발이 돼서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최종 제품에 결과물이 없어요. 그럼 결과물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생략이 가능하겠죠. 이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안정화제나 보존제 등 원료 자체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효과가 그 나타나게 하는 양보다 적은 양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미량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거의 효과가 없고, 그리고 그 단독 성분이 아니라 그 성분들 속에 들어가 있는 성분, 그랬을 경우에는 그것까지는 다 고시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생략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량이 십 밀리그램, 밀리리터 또는 십 그램 초과인 제품, 그리고 오십 밀리리터 오십 그램 이하인 제품. 요 숫자를 반드시 외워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십 밀리리터 초과, 오십 밀리리터 이하. 요런 화장품에 들어있는 성분들, 그런 것들은 표시 생략이 가능하죠. 네, 요런 것들 성분이 생략, 생, 성분을 생략할 수 있는 경우들, 요 세 가지 경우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용량이라 하더라도, 소용량이라 하더라도 요 안에 정말 이게 사이즈가 작잖아요. 이 화장품 자체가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데 요 안에 만약에 타르색소나 금박 또는 샴푸와 린스의 경우라면 인산염, 그 다음에 아하 성분들, 과일산, 아하 성분들, 그 다음에 기능성 화장품의 효능이나 효과가 나타나는 원료, 그 다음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 의해서 사용한도를 고시한 원료, 주의 성분들, 사용한도가 꼭 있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아무리 작다 하더라도 여기에는 반드시 기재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요것들을 쓰는 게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죠. 요 아하는 일 회 기출 문제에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예외 조항들이기 때문에 예외 조항들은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외워야 되는 거예요. 타르색소, 금박, 그 다음에 인산염, 아하성분, 그 다음에 기능성 화장품, 원료들, 사용한도가 고시된 원료, 이런 것들은 아무리 소포장 화장품이라 하더라도 전부 다 기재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를 주의하셔서 암기해 놓으시면 요 문제가 나왔을 때 틀릴 일이 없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화장품의, 화장품 포장의 표시 기준 및 표시 방법까지 모두 다 살펴보셨습니다. 자, 너무 외워야 될 게 많죠? 외워야 될 게 처음에는 너무 많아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들죠. <laughs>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공부의 가장 기본은 반복인 것 같아요. 반복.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저는 사실 뭐 이런 영상들, 강의들 이런 것들을 계속 틀어놨어요. 집에서 설거지할 때도 틀어놓고 어디 운전해서 갈 때도 틀어놓고, 그래서 짜투리 시간들도 굉장히 활용을 열심히 했고요. 앉아서 이 이론서들이나 이런 것들을 암기하는 그런 공부 시간들 이외에 다른 짜투리 시간들을 활용하면 공부하는데 굉장히 효율성을 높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맞따 강의들 계속 틀어놓으시고 이렇게 흘려 듣는, 듣는 가운데서도 또 얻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들으시면 공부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뵐게요. 화이팅!
올리
미아, 아맞따 여러분들의
네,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